유방암 항암 2차에도 구토, 변비 없던 이유, 장의 리듬이 답이었어요.
유방암 항암 치료 중인데도 구토가 없었다면 믿으시겠어요? 유방암 1기 환자 한 분이 남긴 후기입니다. 1차 항암 후 변비로 고생하던 그분은 생강효소 한 병으로 완전히 다른 2차 항암을 맞았습니다.
항암 후유증의 공통점은 장의 리듬의 붕괴입니다. 위와 장은 자율신경, 즉 무의식이 조정하는 기관입니다. 항암제나 항생제는 이 리듬을 빠르게 깨뜨립니다. 그래서 변비와 구토, 울렁거림, 구내염 같은 복합적인 후유증이 생깁니다.
생강효소는 단순한 발효액이 아닙니다. 다중발효를 통해 유기산과 효소군이 조화롭게 작용해 위산 과다를 완충하고 장 점막을 안정시킵니다. 즉, 장의 무의식 리듬을 저절로 복원시키는 구조죠. 이건 약의 개입이 아니라 몸의 기억 회복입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자연스럽게 변이 나오고 2차 항암 때는 울렁거림이 거의 없었어요.
이건 단순한 효과가 아니라 위와 장의 리듬이 돌아온 증거입니다. 생강효소가 자극이 아닌 완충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부작용 없는 복원이 가능합니다.
항암 후유증으로 힘들어하고 계신다면 이제 약이 아닌 리듬을 생각해 보세요. 하루 120ml 4일 한 병. 몸이 기억하는 회복의 공식입니다. 효소담은 생강효소가 당신의 인생 난로가 되어드릴 것입니다.
다음 영상은 생강효소가 떨어지면 불안하다고 하시는 분의 장 건강, 소화를 준비하겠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소화불량으로 고통받으시는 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